치약 가지고 왔냐고? 당연하지. 아, 너무 귀여워. 귀여워.
네. 네? 윤도현 아닙니다. 제목이나 네, 김광석 맞고요. 이거는 어렵기 때문에 제목까지 맞추겠습니다. 모르시겠죠?
안 열리는데? <laughs> 왜 안 열리지? 우와, 바람 뭐야? 모르겠어. 와. 아, 발 시려. 아. 아니, 세 명이 자는데 몇 인실이야? 침대. 지금 여기도 화장실. 근데 방 청소가 안 돼 있어서 어이가 없었어요. 돌방.
김다영 씨, 김다영 씨 빨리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입수하세요.
네? 입수요?
네.
짚라인을 타러 왔어요. 저기까지. 아, 아니구나.
동영상 찍어주세요. 오시면. 네. 아, 휴대폰 챙기셨죠?
제 간또는 좀 밟아서. 떨리시나요?
이제 멈춘다 이제.
와,
와, 20층.
넘실 넘실.
몇 층까지 가는 거야? 20층. 정적. 아, 정적. 이제 다들 무서워가지고. 다들 무서워.
아, 왜 이렇게 높지?
유튜브예요?
와, 열린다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전부 다 발만 씁니다. 하나, 둘, 셋.
와.
야, 왜 이렇게 늦게 떨어져? 와, 너무 멋있다.
야, 핸드폰 꺼내 좋겠다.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꺼내, 꺼내, 꺼내. 꺼내, 꺼내, 꺼내. 야, 도착하겠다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도착했어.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핸드폰 나, 나도 있네.
자, 저희는 폭죽을 가지고 놀 예정입니다. 4개. 서비스로 받은 게 뭐였죠?
이거 분수 분수 분수.
아, 예, 하나 더. 끝. 끝. 물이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?
비 오는 건가?
비가 조금 왔던 것 같아.
아니, 물이 많이 빠졌다. 그지?
어, 그러네. 진짜 많이 빠졌다.
물이 엄청 빠졌네.
원래 다 차 있었잖아.
저희는 폭죽놀이를 할 예정입니다. 여기 심어줘. 야, 근데 보이지가 않네.
얘 약간 떨어져야 되는 거 알지?
응.
응.
엄청 빨리.
떨어져야 돼.
이거 일단 하나만 해볼까?
아니, 같이, 아, 그래?
두 개, 두 개?
아, 일단 하나 하고 하나 하고 그거 두 개 하면 안 돼?
그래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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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좀 잘 심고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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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 내비둬, 내비둬.
아니야, 그러다가 위험하잖아.
보이지도 않네. 아, 근데 이게 바람이 불어가지고.
그니까. 얘가 쓰러질까봐.
아야, 너무 많이 심은 거 아니냐? 반절이 심어던데? 한다, 한다, 한다.
이 정도는 해야지. 야, 뭘 떨어지라 그랬어.
야, 경기 일으키는 수준. 와! 와!
보여요? 저희 불꽃놀이 하거든요.
아뜨, 아뜨.
별표, 별표, 별표. 별표, 이거 슬로우 모션 있어야 돼.